농협, 수협, 축협, 신협 뭐가 다른지 알아? 안녕하세요. 농협이 궁금한 학생입니다. 오늘은 농협, 수협, 축협, 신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농협입니다. 농협은 농민을 위한 은행으로 금융, 유통, 교육지도 사업 등의 업무를 주로 한답니다. 농협 안에서는 농협은행과 지역농협, 축협으로 나뉜답니다. 다음으로 축협은 축산농가를 위한 은행입니다. 농촌 지역 중심으로 일을 하고 특산물 유통, 가축농가 금융 지원 등의 업무를 주로 한답니다. 법적으로는 축협이 농협에 포함되어 있고 지역 축협이라고도 부릅니다. 수협은 어민을 위한 은행입니다. 해안 지역 항구 근처에 주로 분포해 있습니다. 어업 자금 대출, 어선 보험, 수산물 위판장 운영 등의 업무를 주로 한답니다. 수협은 어민 보호 및 수산업 경쟁력 강화의 목적이에요. 다음으로 신협은 지역 주민을 위한 은행입니다. 동네 주민들의 금융 업무를 위해 만든 작은 은행 같은 느낌이에요. 예적금, 대출, 지역 소상공인 지원 등의 주민들을 위한 금융 업무를 주로 한답니다. 주변에서 쉽게 찾아가고 볼 수 있는 은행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농협, 수협, 축협, 신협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지역 농협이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정리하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